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물건은 지엔지사의 에스엠씨 나인입니다. 지비비고요. 의탁을 주신 구독자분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 제품은 실총으로는 없는 제품이고요. airsoft gun 독자적으로 디자인된 물건입니다. 본체는 지티피 나인이라는 지비비 피스톨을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이 총의 하부를 떼어서 이 carving kit 같은 상부에 이 권총 하부를 이런 식으로 끼워서 사용하게 되는 물건입니다. 일반 버전은 하부와 상부 이 본체가 하나 있겠죠. 그 다음에 롱탄창 하나, 큐디 swivel 지금 끼워져 있는데 비비로더 하나, 꽂을 때 하나, 매뉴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디럭스 버전인 경우에는 상부 슬라이드도 같이 동봉해서 판매가 됩니다. 자, 그럼 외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자, 앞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지금 소염기가 교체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전용 소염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소염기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배럴 연장용 어댑터가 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마 룩을 위해서 조금 더 연장을 해준 것 같아요. M-LOK handguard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가운데에는 이런 식으로 장전 손잡이가 있고요. 장전 손잡이는 양손을 쓸 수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 뒤로는 G N G 각인과 큐디 swivel이 있고요. 한 사십오 도 정도만 돌아갈 수 있게 이렇게 limit을 걸어 놓네요. 섬세하게 이런 것까지 설계가 되어 있네요. 탄피의 출구도 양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장전 손잡이를 당겼을 때 열리게 되고요. 그 반대쪽은 안 열리죠. 이쪽은 수동으로 열 수 있습니다. 연사랑 단발을 전환할 수 있는 selector가 있고요. 이렇게 눌리고 반대쪽에서도 튀어나오면은 눌리고 이런 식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각인을 보면은 단발인 상태에서는 총알 하나만 그려져 있고 연말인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총알 뒤에 실선이 추가되죠. 이게 연사라는 거를 표현한 것 같네요. 아이언 사이트가 부착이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하고요. 상하 조절은 이 앞쪽에 있는 휠을 돌려서 하게 되고, 보면 마킹도 있습니다. 좌우 조절은 올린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서 하게 되고요. 뒤쪽에는 G N G 각인이 되어 있네요. 슬링고리가 이렇게 메탈로 만들어져 있는데 후크형 sling을 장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 각인들이 빼곡하게 박혀 있는데 이거는 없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레이저로 박아놨네요. 버튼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접어줄 수 있습니다. 자석으로 탁 하고 붙기 때문에 떨어지진 않고요. 가볍게 들어 올려서 펼쳐줄 수도 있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G N G 마크가 있고요. 반대쪽에도 동일하게 있고, 뒤쪽에 버트 패드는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말랑말랑하게 제작이 되어 있네요. 하부 쪽은 권총을 그대로 썼기 때문에 슬라이드 스토퍼가 있고, 슬라이드 스토퍼도 양손잡이를 배려해서 제작이 되어 있고, 탄창 멈치도 양손잡이를 배려해서 방아쇠울 아래쪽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쥐었을 때 이런 식으로 내리면 되겠죠? 여기도 그렇고요. 안전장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눌러서 전환을 하게 되고, 안에 보면은 빨간색으로 마킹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빨간색이 보일 때는 격발 상태고요. 눌렀을 때는 안전입니다. hop-up 고무도 보이죠? Hop-up 조절은 앞쪽에 배럴에 전용 키를 넣어서 하게 되고요. 지금은 소염기가 길어서 그러는데 배럴만 분리해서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있죠? 이거를 배럴 앞쪽에 이렇게 끼워서 홈이 맞는 부분이 있어요. 홈을 맞춘 다음에 딸깍 소리가 나죠? 이런 식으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하부를 뺄 때는 밑에 푸시 버튼을 눌러주고요. 누른 상태에서 뒤로 당겨주고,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위로 당겨지겠죠? 다시 한번 이렇게 열리게 되고, 실리콘으로 덧대놔서 결합됐을 때 스크래치가 안 나게 만들어주면서 유격을 잡아주게 됩니다. 분해 레버가 있어요. 좌우에 이렇게 돌기가 튀어나와 있죠? 아래로 당겨주고 그대로 거의 글록이랑 동일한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네요. 딱 구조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아주 대표적인 가스 핸드건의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해머가 스틸로 제작되어 있고 sear 부분도 브릿지는 스틸이네요. 스토퍼는 합금. 음. 해머 스틸인 거는 좀 마음에 드는데요. 슬라이드에 보면은 레일이 있고요. 살짝 레일이 두꺼운 것 같아요. 이십일 점 사오를 하고 있는데 살짝 두껍죠? 상부 슬라이드 이렇게 장착할 수 있고, 상부 슬라이드는 제작이 폴리머로 되어 있어서 꽤 가볍고요. 이것도 전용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총으로는 없는 디자인입니다. 자, 이렇게 빼서 보면은 힌지 배럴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특이하죠? 이렇게 눌리면서 hop-up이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노즐이 색깔이 다른 걸 볼 수 있죠? 이게 색깔에 따라 파워가 다르다고 하는데, 어, 제조사 스펙을 찾아보니까 파란색이 일 줄, 노란색이 일 점 이 줄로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국내에서는 어차피 탄속을 영 점 이 줄로 제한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옵션은 아니게 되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조사에서 세분화한 옵션들을 판매를 합니다. 이 볼트 캐리어 부분을 보면요, 걸리는 sear 쪽에 접이식으로 만들어졌는데 여기에 롤러가 달려 있어서 마찰을 최대한 줄이면서 부품의 수명을 늘려주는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 부분은 브이에프씨나 케이에스씨들도 똑같이 이런 설계를 쓰는데 롤러가 없었거든요. 그냥 그대로 갖다 비비면서 들어가는데, 와, 이거 잘 만들었네요. 탄창은 기본 탄창이랑 동봉되어 있던 롱탄창. 롱탄창은 오십 발 정도 들어가고요. 기본 탄창은 스물세 발이 들어가게 됩니다. 비비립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메탈 비비립에 대용량 가스 밸브, 그 다음에 가스 주입구도 아래쪽에 동일하게 있고요. 가스를 채워놓고 격발 횟수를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창 온도는 이십구 도고요. 가스가 없는 탄창의 무게는 이백구십 점 삼 그램. 가스는 권장 사용인 파워가스를 채워넣겠습니다. 주입했을 때 가스가 역류하는 게 없네요.
이백구십육 점 칠 그램이네요. 그럼 가스는 총 육 점 사 그램이 들어간 게 되네요. 이백구십육 점 일. 한 발당 영 점 일이 그램을 사용하게 되네요. 다섯 발 쐈으니까 추가로 격발 횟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약해지는데 그래도 스톱이 걸려주고 있습니다. 격발 횟수가 팔십 발 중반인데, 어, 괜찮은 가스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온도는 십육 도. 야, 좋습니다. 이번에는 연발을 잠깐만 당겨 볼게요. 오, 안정적인 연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동은 세지는 않은데 소리가 이게 좀 퍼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아, 재미는 확실히 있네요. <laughs> 야, 십구 도 나오고 가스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오 도가 나오고요.
자, 지금 격발 횟수를 보니까 오히려 지금 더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반동이 이게 플라스틱 슬라이드이면은 좀 더 경쾌하고 빠르게 쳐줘야 되는데 어, 그, 그렇지는 않았고요. 아, 작동성은 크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탄창 온도 보죠. 십사 도, 아까랑 동일하게 떨어졌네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요. airsoft 게임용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집탄도 과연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집탄은 권총 슬라이드 상태와 이 카빈 상태의 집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 이십이 도, 따뜻하네.
자, 사격을 끝마쳐 봤습니다. 어, 집탄이 굉장히 인상 깊게 나와줬네요. 그리고 권총 사격을 할 때 카빈처럼 의탁 사격을 하기 때문에 파지가 살짝 이상해 보였죠. 어쩔 수 없이 의탁을 하고 같은 조건 하에 사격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권총 상태와 카빈 상태 둘 다 사격을 하면서 약간의 차이는 있었습니다. 롱탄창과 쇼탄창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왔는데 이 두 개의 기화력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반동 차이도 확실히 있었고 쇼탄창보다는 롱탄창이 더 킥감과 순발력이 더 좋았습니다. 사격을 하신다고 하면은 무조건 롱탄창을 추천드리고요. 가장 재밌는 건 역시 권총과 카빈 이 두 가지를 자유자재로 하부만 바꿔서 변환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실총이 없는 그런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어, 상당히 매력을 많이 느끼게 된 총입니다. 정말 재밌는 물건 위탁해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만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